명도소송은 빠를수록 좋습니다. 제가 상담을 하면서 과도하게 소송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당사자들끼리 합의를 해보라고 조언드리기도 하고, 소송이 아닌 다른 방법을 찾아볼 것을 권유드리기도 합니다. 다만 명도소송의 경우 재빨리 소송을 시작하라고 조언드립니다. 최근 상담을 온 임대인이 있었습니다. 임차인이 몇 개월째 월세를 연체하고 있었고, 보증금이 6개월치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명도소송을 신속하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안내했지만, 임대인은 돌아가서 연락이 되지 않았고 4개월이 지나서야 다시 연락해 명도소송을 진행하시겠다라고 결정하셨습니다. 소송은 진행되었으나 임차인이 악질적으로 버티면서 연락도 두절되었습니다. 결국 명도소송에서 승소하였으나 집행까지 추가 시간이 필요했고, 최종적으로 이사비를 제공하고 퇴거를 유도하는 상황까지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임차인이 월세를 연체하기 시작하면 지체 없이 계약 해지를 통보하고 명도소송을 준비하는 것이 최선의 대응입니다. 소송을 빠르게 진행해야 보증금을 최대한 보호하고 불필요한 금전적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에서 가장 큰 고민 중 하나는 임차인이 월세를 연체하는 경우입니다. 임대인은 일정 기간 월세가 연체되면 법적으로 계약을 해지하고 임차인에게 퇴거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임차인이 자발적으로 나가지 않는다면 명도소송을 통해서 법원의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 문제는 명도소송에 상당한 시간이 소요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월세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조치를 취하셔야 합니다. 주택의 경우 월세 연체가 2기 이상 발생한 경우, 그러니까 총 2달치 이상의 연체가 발생한 경우, 상가의 경우 총 3개월치의 차임이 연체된 경우에는 계약 해지가 가능합니다. 또는 임차인이 계약상 의무를 위반하거나 불법적으로 용도를 변경하거나 재임대 금지를 위반했다든가 심각한 원상회복 의무 위반도 계약 해지 사유가 됩니다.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하려면 법적으로 적절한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내용 증명을 발송하거나 녹음이 되는 전화통화, 문자 메시지 등으로 계약 해지의 의사를 표시해야 됩니다. 임차인이 자발적으로 퇴거하지 않는다면 명도소송을 제기하는데, 명도소송은 우선 소장을 제출하고 그 임차인의 주소지로 송달을 해야 됩니다. 임차인의 주소지가 부정확하다면은 이 기간 동안에도 참 송달에 애를 먹고 재판이 열리지 않습니다. 송달이 되면은 임차인에게 답변서를 제출할 기간을 주고 답변서가 제출되거나 되지 않더라도 재판이 열립니다. 보통 2, 3개월 정도 첫 길이 열리는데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임차인이 변론에 출석하지 않으면 조기에 판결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러한 기간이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걸리게 됩니다. 판결이 확정된 후에도 임차인이 퇴거하지 않으면 강제집행을 신청해야 합니다. 임대인이 임의로 문을 열어서 거기에 있던 물건들 빼내면은 이거 아주 큰 문제가 됩니다. 강제집행을 신청하면 집행관이 출동해서 일정한 기한을 주고 최종적으로 강제집행을 진행합니다. 강제집행 전까지는 또 추가적으로 2, 3개월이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명도소송이 이제 실질적으로 명도가 이루어지기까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신속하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증금이 남아있을 때 소송을 시작하지 않으면 결국 보증금도 소진되고 손해가 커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임차인이 악질적으로 버티거나 연락이 닿지 않는 경우가 많아 집행까지 시간이 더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예, 이러한 부분들을 좀 염두에 주시고 명도소송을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